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7일 일요일 210일차 긍정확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내면소통 명상 수업 책을 일부 읽고 정리를 하고 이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감사를 외치고 긍정하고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내용은 내면소통 서문에 있는 내용의 일부입니다. 내면소통 명상 효과를 여러분은 아시나요? 이 김주환 교수님이 유튜브에서 2시간가량의 수업을 1년 동안 쭉 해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보셨는데 그 보신 분들에게 설문조사를 해서 도움이 된 부분이 무엇인지 내용을 쫙 정리한 내용이었습니다. 삶에 어려웠던 부분들을 많이 공유해 주신 부분들이 첫 번째로 우울증, 불안장애, 수면장애, 공황 등 감정조절장애에 관련된 그런 분들이 있었고, 두 번째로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로 인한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 예를 들어서 자기 비난, 낮은 자존감, 인정 중독, 완벽주의자들이 이 완벽주의자를 가지신 분들, 사소한 실수에도 극도로 자책하거나 좌절감을 느끼거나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로 스트레스나 트라우마로 인한 무력감을 가지신 분들, 이런 한 삶에 어려웠던 부분들을 가지신 분들이 이 내면소통 명상을 약 1년 동안 같이 명상도 해오면서 이론도 듣고 하면서 확실히 효과를 봤다는 부분들을 뽑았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존투 운동입니다. 존투 운동은 심박수를 계속적으로 체크하면서 규칙적인 걷기나 달리기를 하는 움직임 명상 운동인데요. 이 움직임 명상 운동이 편도체 안정화를, 편도체 활성화를 낮춰주고 부정적인 감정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설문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심폐 기능이 좋아지면서 감정 기복도 줄었다라는 내용도 나왔는데요. 존투 운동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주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명상, 호흡 훈련, 그리고 특히 수면 유도 명상을 통해서 사람들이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다라고 해주셨고, 세 번째로는 감정이 마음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문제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마음과 생각으로 이 감정을 다스리기보다 몸으로서 감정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하십니다. 몸을 편안하게 하고 움직이는 습관, 뇌신경계 이완하고 알아차리고 유산소 운동 등을 통해서 집중력이 좋아졌다라는 설문 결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대처 능력도 좋아졌다라고 해주셨고요. 네 번째로는 자타긍정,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 이 자타긍정 명상이나 자기 확언을 효과를 많이 봤다. 그리고 감사일기나 감사 명상도 효과를 많이 봤다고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 네 가지의 효과를 봤다는 존투운동, 명상호흡훈련이나 유도명상, 수면유도 명상, 그리고 감정이 몸의 문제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움직이는 습관을 가진다는, 몸을 편안하게 하고 움직이는 습관을 가진다는 것, 그리고 네 번째로 자타긍정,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 이 명상, 자기 확언 효과, 그리고 감사일기, 감사 명상의 효과, 이런 네 개의 카테고리들을 몸으로 저는 실천을 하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공감되는 설문조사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마음 근력 훈련을 자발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분들은 삶이 주는 고통을 이겨낼 능력과 의지가 있는 적극적이고도 능동적인 분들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삶의 고통을 이겨내고 의지가 있는 사람으로 능동적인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명상 수업, 내면소통 명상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러한 여러 가지 많은 효과들을, 움직임, 몸의 움직임을 으로써 감정을 다스릴 수 있다는 이 내용을 기억을 해두시고 감정을 잘 다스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감사는 아침에, 일요일 아침 이렇게 일어나서 내면소통 명상 수업 책을 읽고 내가 읽은 부분을 쓰고 내 머릿속에 담아두고 이렇게 말로 더욱더 인지할 수 있는, 더욱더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짝지에게 사랑한다, 고맙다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따뜻해진 날씨에 감사합니다. 반려묘 냠냠이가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감사로 넘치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건강함을 꾸준하게 노력하고 유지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에너지를 서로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짝지가 나를 믿고 기다려주고 서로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1. 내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나를 더욱더 지혜롭게 만든다. 2. 이 모든 경험은 돈을 저절로 따라오게 하고 그 돈은 목돈이 되어간다. 3. 매일매일 더 성장하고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살아간다. 4. 긍정확언을 통해서 열정을 꾸준하고 차분하고 침착하게 유지한다. 5. 매일매일 내가 원하는 것을 100번씩 외친다. 다 이뤄졌다. 6. 경제 금융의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다. 부자들의 감각, 성향, DNA가 내 몸에 촥 심어졌다. 7. 나는 영어로 말하는 게 너무 재밌다. 영어가 술술 나온다. 8. 나는 당 관리한 식습관이 온몸에 배었다. 아주 건강하다. 9. 행복한 부부로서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 자타, 긍정의 자세로 감사로 넘치는 지혜롭고 행복한 가정을 이뤄간다. 살아간다. 10. 요가, 명상, 글쓰기에 대한 깊이가 더욱 깊어지며 내면 소통, 명상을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로운 도움을 주면서 살아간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운 팍팍! 안녕.